안녕하세요. 참 간단한데 언제 먹어도 맛있고 누구나 좋아하는 두부김치 해볼게요. 탄수화물 줄이려고 해먹다가 막걸리도 같이 먹게 되는 게 함정이지만요. 그래도 멈출 수 없는 맛이니 안 해먹을 수 없죠. 그럼 시작해볼게요. 묵은지 4분의 1포기 정도, 삼겹살 300g 정도, 대파 조금, 양파 반 개, 두부 500g. 대파나 양파는 안 넣으셔도 괜찮고요. 저는 대파가 없어서 쪽파 넣었어요. 양파 반 개 썰어주세요. 하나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. 쪽파는 두툼하게 썰었어요. 익은 김치도 좋아하는 크기로 잘라주세요. 삼겹살이라 마른 팬에 구워도 되지만 기름 좀 두르고 구웠어요. 볶아 먹을 때는 얇은 고기가 좋아서 얇게 썰어 달라고 했고요. 대패 삼겹살이나 목살 쓰셔도 좋을 듯해요. 설탕 반 스푼 뿌려서 구워주세요. 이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들더라고요. 적당히 익으면 물 반 컵 붓고 진간장 하나, 고춧가루 두세 스푼, 다진 마늘 하나 넣어주세요. 국물이 쫄아들어 양념에 배일 때까지 중불로 볶아주세요. 익다 보면 요렇게 되거든요. 이 상태에서 먹어보고 깜짝 놀랐어요. 아니, 양념 별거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맛있나 했죠. 처음에 고기 구울 때 꼭 설탕 반 스푼 넣으시길 추천해드려요. 이제 김치랑 양파 넣고 뚜루마뚜루 볶아주세요. 마무리로 쪽파 넣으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밥이랑 먹어도 너무 맛있죠. 이때 매운맛 더 원하시면 청양고추 넣으시면 좋아요. 저는 아이들이랑 먹을 거라 안 넣었어요.
이렇게 볶아놓고 두부 데쳤어요. 볶는 동안 물 올려서 데치시면 시간 줄일 수 있어요. 끓는 물에 5에서 10분 데쳐서 따뜻하게 해서 먹으면 더 맛나잖아요. 담아서 먹기만 하면 돼요. 큰아이가 너무 맛있어 해서 3일 연장 두부김치 해줬네요. 두부도 두툼하게 썰어서 옆에다 놓아주었어요. 막걸리랑 같이 먹었는데요. 어찌나 맛있던지요. 누구나 아는 그 맛, 아는 맛이 더 무섭다고 만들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